아, 저는 사실 정말 궁금한 게 도대체 이 김군옥이 누구길래? 아니 김일성, 김정일 이 최고 지도자도 아닌데?
그렇지.
아니 어떻게 이 김군옥 영웅함이라고 이름을 졌는지도 너무 궁금하고요. 아니 혹시 이 이름 안에 혹시 무슨 김정은의 꿍꿍이가 있는지 아, 또 그것도 궁금합니다.
어.
왜냐면 이게 김군옥이라는 인물이 뭔가 유명하니까 우리도 도산 안창호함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정은 오빠가 점점 똑똑해지고 있어.
그렇죠.
뭐 누굽니까 도대체?
이순신함.
사실 김군옥이라는 사람은 육이오 때 미국의 이제 중순양함 볼티모호를 이제 격침시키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북한의 이제 해군입니다.
음.
그래서 사실은 김군옥에 대한 그 기록 영화도 있어요. 저희 한번 보시죠.
오.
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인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일일 당시 조선동해의 속초 앞바다에 전개한 제이 오래 정대에는 최고사령관 동지의 전투명령이 하달되었습니다.
저 때문에 이제 사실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첫 이제 해군.
아, 첫 해군.
이 기적적인 성과는 위대한 김일성 장군님께서 계시는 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신념, 장군님을 결사옹위할 불굴의 희생성을 가지고 승리하였습니다.
이게 참 북한이란 나라가 나라 전체가 집단 리플리 증후군에 빠진 것 같아요.
아, 왜요? 왜요?
어디까지가 진짜고 어디까지는 거짓말인지 모르겠어요, 이걸요.
네.
그러니까 북한 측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기 육이오 한국전쟁 터지고 난 다음에 뭐 일주일 후에 강원도 주문진 해전에서 미 중순양함 볼티모호를 격침했다.
네.
이 세계 해전사의 뭐 영웅적인 뭐 업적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조금만 검색해보면 나와 나와. 유에스에스 볼티모어를 치면은 천구백사십일 년도에 건조가 된 다음에 음.
네.
천구백사십육 년도에 퇴역을 해요.
어머, 이거 어디 갔어?
얘는 한국전쟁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.
생각해서 있었나 보지.
정확한 겁니까?
정확한 거예요. 저 바로 검색하면 나옵니다.
그럼 이거 뭐 헛것 본 거예요?
아, 미국 해군 기록 검색하면 나와요. 다, 공, 다 공개가 돼 있어요, 이게요.
진짜 뭐야?
육이오 딱 발발하자마자 북한군은 제해권과 제공권은 바로 그날로 잃어버려요.
아?
그러니까 뭐 해군 해전에서 승전이고 이 말 처음에 나 딱 듣는 순간 뭔 승전을 해. <laughs> 배가 뜨질 못하거든. 비행기가 뜨질 못해. 처음에 이제 며칠간 뭐 약흑이 몇 대 왔다 가다가 그 다음부터는 완전히 예.
아, 그래?
제공권과 제해권은 그냥 거의
저도
넌 도대체 뭘 배운 거야?
저도 이때 그 요 내용을 취재해 봤는데 북한 표기대로 하면 이제 발지모 이래가지고 이게 뭔가 해가지고 찾아보니까 볼티모어인데 음. 볼티모어 함은 실제로 없었고 그 당시 육이오 때 중순양함이 한국 해전에 투입된 적도 없어요. 별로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왜 북한이 김군옥 영웅함을 들고 나왔느냐 이걸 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여러 가지 뭐 핵과 미사일 이런 부분으로 어, 국제사회를 좀 압박하는 이런 부분도 있지만 최근 들어서 대남 적대 관계를 지금 많이 형성해 가고 있잖아요.
맞아요.
이 해군 잠수함을 출격시킴으로써 남침야욕을 현실화할 수 있겠다.
음. 야.